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내일 모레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어, 사랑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준비한 영상, 어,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도 예쁜 선물들, 어, 나갑니다. 어, 일 번은요, 우리가 다육마님들이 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음, 데이트 시간이 아니라, 어, 원화분이 들어왔어요. 어, 원화분 여기 있는 아이들 요거 색깔도 랜덤이고요. 어, 앞에 있는 요 모양도 랜덤이에요. 똑같은 영상에 있는 아이들 똑같이는 드릴 수 없고요. 요거 다 개당 만 원씩 하는 요런 아이들이죠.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런 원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요거 한 팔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하나같이 정말 예쁘게 나왔죠. 그 다음에 유약 처리 안 돼 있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고요. 요거는 하나하나 이렇게 다 만들어서 입체감 있게 이렇게 다 붙여놓은 정말 손이 많이 가는 화분 중에 하나이면서 가격은 저렴하게 나와 있죠. 이런 아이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색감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앞에 코사지도. 근데 요거는 어떤, 어떤 거를 심어놔도 다 예쁜 그런 화분 중에 아닌가 싶어요. 요거 일 번이에요. 어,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요, 어, 토다원 화분, 우리 동물농장 아이들이죠. 어, 고양이, 강아지, 토끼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예쁘고 앙증맞죠. 어, 예쁜 고양이, 고양이에요. 아주 귀여운 고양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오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정말 리토스 신기 딱 좋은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강아지예요. 예쁜 강아지. 어, 요것도 사이즈는 똑같아요. 음, 육 센티미터, 네, 오 센티미터가 좀 넘지요. 그리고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여기 토끼도 너무 귀엽죠. 토끼. 네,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한 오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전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주 토끼 가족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개당 칠천 원씩이에요. 아홉 개입니다. 어, 아홉 개에 육만 삼천 원이거든요. 네, 육만 삼천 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어, 요거 몇 개 안 남아 있어요. 요거 만 이천 원짜리, 어, 화분인데요. 제가 요거 오늘 선물로, 아유, 선물로 가운데다 놔드려야 되겠다. 선물로 이렇게 드리면서 아홉 개에 육만 삼천 원, 만 이천 원짜리 선물 하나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 토다운 화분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요. 아, 정말 요게 옛날에는 원화분으로 나왔었는데요. 원화분이 아니라 요거 건화분이에요. 굉장히 가볍게 나와져 있고요. 색감이 컬러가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나왔죠. 어, 다리도 앙증맞게 되어져 있고요. 색감은 이렇게 어, 요것도 제가, 어, 어, 랜덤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예쁘죠? 색감도 예쁜데요. 요거 사이즈도 좋고 굉장히 가볍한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다 도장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찍어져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팔천 원씩, 그러면 여섯 개 하면 사만 팔천 원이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제이제이 공방분입니다. 어, 제이제이 공방분 요거 정말 깔끔하게 나왔죠. 그리고 바디가 흰색 바디이기 때문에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아주 깔끔한 스타일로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어, 베란다 공간이 너무 작죠. 그런데 아이들은 너무 예뻐 있는 게 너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화분들이 요즘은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아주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다리는 어, 한 몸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네, 요거는 개당 만 원씩이에요. 게다가 어, 여섯 개 하면 육만 원인데요. 오늘 오만 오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요, 서연공방 화분이죠. 아마 요 서연공방 요 화분은 다 조각칼로 이렇게 해서 해놓은, 이렇게 그림 그려놓은 아이들이죠. 근데 요 화분이 쓰임새 있고 아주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나올 때마다 어, 품절이 일어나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죠. 이렇게 다 색감들을 이렇게 해놨고요. 오늘은 이렇게 꽃 모양들이 다 좀 틀리면서 색감도 이렇게 틀린 아이들로만 또 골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요, 음, 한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삼 센티미터, 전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어, 조금 큰 것도 있고요. 조금 작은 것도 있습니다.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육 점 팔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로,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요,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서연공방, 요즘 진짜 서연공방에서 정말 단체, 정말 전체적으로 아이들을 신제품을 많이 만들어내는 화분 중에 하나예요. 어, 요것도 그리고 저렴한 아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요거는 이렇게 조각으로 한 다음에 예쁜 리본을 하나씩 탁 붙여놨죠. 아, 예쁜 화분 중에 하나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져 있죠. 요거 사이즈, 그리고 가볍대요. 아주 가볍한 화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요거 사이즈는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쁜 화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 어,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도 어, 오늘은 서연공방 화분을 신제품 아들을 좀 많이 가지고 왔네요. 요것도 어, 서연공방에서 나온 요런 아이들이죠. 이게 수국 같죠? 수국. 수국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아, 예쁘죠? 색감은 다섯 가지 컬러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색감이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져 있고요. 약간 요거는 목 라인이 살짝 있고요. 여기가 좀 더 넓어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하얀 백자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고요. 어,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어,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삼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아, 깔끔하죠? 정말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네. 요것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도 서인경 화분이 아니고 <laughs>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어, 요거 매화 좀 보세요. 매화 꽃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약간 이렇게 허리 라인, 허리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어, 다리는 엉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약간 모래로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어서 약간 여기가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들은 에어니움 속 아이들 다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쁘겠죠. 앞에 코사지도 참 예쁜데다가 우리, 어, 에어니움 속 아이들 또 예쁜 아이들 딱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금상첨화겠죠. 요런 아이들. 네, 여기 옥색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음, 색감도 너무 예쁜 요런 아이들. 요거는 개당 만 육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네 개 하면, 네 개 하면 육만 사천 원이죠. 육만 사천 원에다가 제가 여기에다가 서비스 요거 만 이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짜리 하나 서비스로 가면서 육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네, 라라공방 화분입니다. 라바라공방 화분 구 번입니다. 구 번. 어, 요거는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죠. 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화분.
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이쁘고 그 다음에 유약 처리 많이 안 되어져 있죠. 이런 화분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런데 오늘 제가 요거 하나 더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네 개 한, 두 개 하면, 두 개 하면 여섯, 아니 세 개 하면 육만 원인데요. 오늘 제가 두 개 값만 받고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입니다. 요거 수량이 딱 하나 남아있는 요 화분이에요. 요거 구 번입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도 똑같이 라라공방 화분이죠. 어, 요것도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요거 이렇게 되어져 있고 바탕은 녹색에다가 하늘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화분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꽃 모양도 조금씩 틀리면서 입체로 되어져 있어요. 음, 색감도 예쁘죠? 아까 거는 흰색인데다가 요거는 파란색이에요. 요것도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 화분. 요것도 개당 이만 원씩인데요. 한 번 하나 남았어요. 어, 요거 육만 원인데요. 제가 사만 원에 하나 요 아이, 요 아이들 하나 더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요렇게 저렴할 때 요런 아이들 아마 요런 가격은 없을 거예요. 요거 십 번 세 개 육만 원인데요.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요. 어, 하루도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